예.
제가 아홉 개까지 매장을 늘려서 무인 커피를 운영하고 있어요. 프랜차이즈는 지금도 아니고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어요.
오,
저는 이 무인업에 대한 전망을 굉장히 밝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인건비를 투자하지 않고 적당히 욕심 없는 입지에서 내가 선택받을 수 있는 요소들을 충분히 갖고 있으면 무인업이 잘 될 수 있는 조건들을 갖췄다고 봐야 되죠. 매출은 매장당 월 이백씩 수익을 나고 있어요.
마진율도 괜찮은지 궁금해요.
삼백만 원 팔았을 때 오십 퍼센트가 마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 무인카페 수익이 높다고 말하지 않아요. 노동 대비 수익이 좋은 거예요. 내가 투자하는 노동은 적으면 십오 분이고요.
네.
길면 사십 분이에요. 다니는 유동인구, 그리고 거기가 주 통로인지, 사람들이 도보로 다니는지, 그런 것들을 계산하면 교집합이 보이고, 그 교집합이 있는 입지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대신 이게 로우 리스크인 이유는 한 자리에 모든 걸 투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음. 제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어떤 자리가 좀 떨어져도 다른 곳에서 커버되기 때문에 하나가 좀 붙여도 전혀 저한테 타격이 없는, 계란 여러 바구니에 담는 거죠.
사장님, 나 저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세요?
네, 맞습니다. 제가 여기
사장님인데 구석에 계시네요.
아, 네. <laughs> 맞이하러 문 바깥에 나갔어야
<laughs>
예. <laughs> 아니에요.
되는데. 네.
무슨 사장님이세요?
아, 저는 편한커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제가 아홉 개까지 매장을 늘려서 직접 운영을 하고 있고, 저희 친척분들 네 개를 만들어 드려서 총 열세 개의 무인 커피를 운영하고 있어요.
예. 그럼 호,
열세 개요?
저와 아내가 같이 운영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정도 개수면 이게 프랜차이즈인가요?
프랜차이즈는 아니에요. 단독 작은 프로젝트로 이걸 시작했고, 프랜차이즈는 지금도 아니고 앞으로도 할 생각이 없어요.
어, 본인이 아홉 개를 하셨다면은 전망이 밝으니까 들어간 거 아닐까요?
저는 이 무인업에 대한 전망을 굉장히 밝게 보고 있어요. 왜냐면 일단 위험이 굉장히 적어요. 보통 점포 장사를 했을 때 인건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큽니다.
네.
근데 인건비를 투자하지 않고 적당히 욕심 없는 입지에서 내가 선택받을 수 있는 요소들을 충분히 갖고 있으면 무인업이 잘 될 수 있는 조건들을 갖췄다고 봐야 되죠.
네.
무인 카페 하지 마세요. 무인 카페 하다가 망했습니다.
네.
이런 영상들도 엄청 많이 올라오거든요.
네. 저도 그런 영상들을 보기도 했고요. 제가 이 업을 시작하면서 알게 된 다른 무인 카페 점주들 이야기를 들었을 때 힘든 분들도 꽤 계세요. 근데 그거는 이제 그 해당하는 시장의 입지,
어.
음,
그리고 입지하고 있는 곳의 경쟁 관계에 따라서 고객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정도의 요소를 갖췄다면 어쩔 수 없이 고전하는 경우예요. 이거를 창업하실 때 아주 주의해야 될 점들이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점이 있을까요?
먼저 이 창업을 너무 아껴서 창업해야겠다라는 게 그 생각이 가장 위험해요. 왜냐면 모든 거품을 덜겠다라는 시-, 그 마인드는 좋지만 그 거품을 덜겠다는 생각은 공급자인 내 관점이거든요.
음,
이 컨텐츠를 소비하고자 하는 고객은 내가 돈을 얼마 썼는지 관심이 없어요. 저축보다 나은지만 관심이 있거든요.
음.
음,
음료가 나은지 분위기가 나은지 내가 소비한 금액 대비 만족이 있는지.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돈을 아껴서 위험을 줄여야지라는 게 가장 위험한 생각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어.
음,
돈을 좀 효율성 있게 써라 이런 말인가요?
맞는 말씀이에요. 그 당연히, 당연히 돈을 아끼는 게 미덕이죠.
음.
점포를 만들 때 보증금, 인테리어 들어가는 비용, 기기 비용 모든 걸 다 선정을 하셔서 빼야 될 게 있을 거예요.
음.
인테리어 하나를 어, 예로 들어도 인테리어 실장한테 모든 걸 다 맡긴다. 뺄 돈이 없겠죠.
네.
근데 내가 직접 공사를 한다.
음.
분명히 공사를 하지 않아도 될 파트들이 있어요. 거기서 기름을 쫙 빼는 건 제 추천하지만 경쟁력을 꼭 갖춰야 되는 곳을 선택하지 않은 채 돈만 줄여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개성이 없는 공간이 될 거예요.
음. 어.
아.
여기가 구축이고 오래된 상가라 지붕을 덮는데 비용 좀 많이 들었죠.
네.
그런 경우에 어디서 아껴야 되느냐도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
저는 샤시를 바꾸지 않았어요. 날가 있어요.
어, 그러네요.
음.
네, 뺄 건 확실히 뺀다는 거예요.
음.
아.
아끼는 곳은 무조건 아낀다. 들어가야 될 곳에 돈을 쓴다.
아.
이게 이제 공간을 제가 만들 때 모토예요.
음.
그럼 인테리어 이런 경우는 사장님께서는 직접 하셨어요?
그게 네.
아니면 맡기셨어요?
여러 인테리어 업체들 미팅을 했어요. 제가 하고 싶은 단가 이하에서는 제가 하고자 하는 거를 구현해주지 못하는 곳들 대부분이라서 모든 컨택을 끊고 이걸 실제로 작업하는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했어요. 목수분, 타일, 조명, 전기, 간판, 칠하시는 분 전부 다 전 동네에 계신 분들하고 같이 협업을 시작한 거예요.
네. 오. 네.
왜냐면 동네에 계신 분은 그 동네에서 여러 신뢰관계가 형성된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 면에서는 내가 신뢰할 수 있는 분들이다라는 생각을 하고 철저히 가까운 분들하고만 협업을 했어요.
어.
그럼 아홉 개 매장이 다 각자 그 동네.
그렇게 형성되어 있는 팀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와의 협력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이 있으면 제가 다시 섭외를 하고, 그래서 이 매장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저희 팀은 더 단단해지죠. 만약에 이걸 준비하시는 분들이 인테리어 관심이 없거나 몰랐더라도 인테리어 사례를 보고 소재를 찾아다니면서 내 공간을 꾸민다라는 생각으로 동네에 개성 있는 장소를 만드신다 그러면 저는 이 업을 너무나 추천하죠.
예. 음.
근데 그렇지 않고 대충 기계 하나 놓고 비용 싸게 적당하게 앉아있다 가는 곳을 만들겠다 하면은 그건 쉽게 대체될 수 있는 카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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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게 아홉 개 운영하시잖아요.
네. 네.
매출. 그게 한 얼마 정도 돼요?
네.
아홉 개를 운영하시면.
매출은 변화가 있어요. 분명히 오픈 초가 매출이 높고요. 그리고 여름에 높고요.
예.
겨울엔 낮겠죠. 평균이 좋아요. 이 평균을 말하기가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전 다점포기 때문에
예. 예.
음.
예.
어느 정도의 포트폴리오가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는 매장당 월 이백씩 수익을 나고 있어요.
와.
와.
간단히만 생각해도 그냥 천팔백은
맞아요. 네. 그게 수익 구간이에요,
근데 이 무인 카페라고 하면은 노동력 그게 어느 정도 들어가나요?
네. 네. 저는 이 무인카페 수익이 높다고 말하지 않아요. 노동 대비 수익이 좋은 거예요.
어.
오.
내가 투자하는 노동은 적으면 십오 분이고요.
예.
길면 사십 분이에요.
음.
그래서 투입 대비 수익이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아.
근데 개 중에는 정말 높은 수익을 내는 매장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 내가 시장을 볼 줄은 몰라도 만들었는데 초심자의 운으로 그
음.
예.
자리가 많은 사람들이 수요가 몰리는 곳이었다라고 하면은 정말 많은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 이런 꿈을 기대하지 마시고요.
음.
백오십의 수익을 난 만들어낼 거야 라고 생각하고 자리를 고르시는 게 합리적이에요.
어.
원래는 무슨 일 하세요?
광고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수입도 안정적이지 않으셨어요?
연으로 봤을 때 또는 사 년으로 봤을 때는 괜찮은 수익일 수도 있었지만 항상 일이 들어오진 않아요.
예.
저는 안정적인 수익을 찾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결혼을 한 이후에 그 생각을 했어요.
예. 음, 음.
어.
제 가족이 생기고 제가 또 애를 셋을, 셋을 키우고 있는데
음.
아, 새 아이의 아빠예요? 안 무거워요, 여기?
어깨가 상당히 무거워요. 네.
<laughs>
아내와 함께 할 수 있는 프로젝트로 무인 카페를 선정한 이유도 시간이 없거든요. 아내는
어.
음, 그죠, 그죠.
아이들을 봐야 되고, 그러면 노동력이 적게 들고 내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할 수 있는 무인업이 맞겠다.
그러면은 창업 비용이 궁금해요.
창업비는 철저히 제한을 해야 되는 건 있어요. 아끼려고 창업하는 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지만
네.
음.
내 경쟁력에 써, 써야 되는 돈들이 있거든요. 저는 거기서 오천이나 육천을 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육천의 기준은 좋은 자리였을 때,
음. 음.
어.
아니면 평수가 넓었을 때, 오천의 기준은 조금 빠지는 자리라도 어느 정도 내가 준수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을 때 이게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해요. 그 이상 투자를 하게 되면 투자 대비 수익률이 만나는 그 손익분기점이 멀어져요.
음.
그러면 이 투자에 대한 보람이 좀 적다 할 수 있죠. 투자는 상한선을 정하셔야 돼요.
음.
이게 아무래도 무인 카페면은 커피 맛이 일부 약한 곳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상을 받은 원두를 써요?
인건비가 없는 대신 재료에 투자하시는 게 맞아요.
예.
인건비가 없으니까 수익률을 극대화하려고 더 저렴한 재료를 찾는 업주들이 많으시죠.
예.
음.
그러면 내 옆 카페를 어떻게 맛으로 이길 수가 있죠? 좋은 재료를 쓴 대신 인건비를 챙겨가지 않는 수익 구조를 만드셔야 계속 자전거 바퀴처럼 굴러가는 거죠.
아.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 그럼 무인 카페가 이게 싸다고 잘 되는 게 아니네요.
분명 무인 카페는 저렴하게 제공할 수 있어요.
음.
저렴하고 좋은 품질을 제공하지 않으면 존재 가치가 떨어지죠.
아.
근데 이 금천구에만 또 있다고요?
정확히는 금천구에 네 개가 있어요. 왜냐면 제가 살고 있는 곳이 광명이고 주거하고 있는 곳 바운더리를 넘지 않는 선에서 점포를 내고자 했을 때 저는 금천구에 마음에 드는 자리가 좀 많았어요.
아.
아, 여기 되겠다. 그 냄새 확 나요?
그 냄새는 계산을 해야 돼요.
아, 오케이.
다니는 유동인구, 그리고 거기가 주 통로인지, 사람들이 도보로 다니는지, 배후는 몇 세대인지, 그리고 사람들이 목적이 있어서 여기를 지나가는지, 그런 것들을 계산하면 교집합이 보이고 그 교집합이 있는 입지면 절대 실패하지 않는다 계산을 하고 창업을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원래 그 창업을 하셨었어요?
점포 창업은 처음이에요.
두렵진 않았어요? 나 망하지 않을까?
저는 망하지 않을 거라 생각한 이유는 창업에서 비용을 가장 많이 차지하는 건 머신이거든요. 제가 이 년 동안 머신비의 감가상각만 낼 수 있는 수익이 된다면 난 망하지 않는다. 그러면 머신 팔고 그 외에 비용을 투입한 것만 건지면 망하지
음.
오,
않기 때문에
음.
우와.
최대한 여러 대의 머신을 싸게 사고 시작한다. 그러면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편안하게 입지를 골랐어요.
어.
대신 이게 로우 리스크인 이유는 한 자리에 모든 걸 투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음.
어떤 장사를 시작한다고 할 때 한 점포에다 이, 삼억의 비용을 넣고 시작하잖아요.
네.
네.
그럼 그 자리에서 성공 반드시 해야 되는 자리고요.
음.
제 포트폴리오 같은 경우는 어떤 자리가 좀 떨어져도 다른 곳에서 커버되기 때문에 하나가 좀 붙여도 전혀 저한테 타격이 없는, 그래서 네, 계란 여러 바구니에 담는 거죠.
메꿔주니까. 첫 시작부터 여러 개를 할 심산으로 들어가신 거예요?
처음부터 다점포 전략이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들어간 거죠.
어.
메이저 커피숍들 있잖아요.
네.
보통 이제 그쪽으로 몰릴 텐데 근데 사장님 카페로 이렇게 쓱 감는 그 매력적인 요인이 뭐예요?
첫 번째는 입지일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매력적인 요소겠죠.
음.
저는 첫눈에 그 공간이 매력이 없으면 들어가지 않거든요.
음. 공간이.
오.
네, 우리 매장을 보는 속도가 빠르지 먹어보는 속도가 빠르진 않거든요.
어.
그래서 눈으로 봤을 때 매력이 없으면 거기는 생명력이 그렇게 오래가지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혹시 그 매장마다 그 매일 나와야 되나요? 아니면은 뭐 나오는 날이 따로 있나요?
기본적으로 매장은
음.
음.
매일 관리를 하죠. 그 이유는 청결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음.
음료가 나오는 곳의 청결, 그리고 퇴수구 깨끗해야만 사람들이 여기를 계속 애정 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청소를 위해서 매일 오고요.
음.
다만 장사가 잘 되는 곳은 하루에도 시그널이 왔을 때 가죠. 그 시그널은 팔십 잔 또는 구십 잔이
예.
오.
팔렸을 때.
근데 그걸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아, 판매량은 제가 항상 조회할 수 있으니까.
아,
네,
아, 조회가 되는 거예요?
내 업장을 줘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중요한 건 하루에 한 번씩 가는 그 일정이 제일 중요한 건데 그거는 제 스케줄에 맞춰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내가 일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다.
음. 음.
부업으로 최고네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죠.
어.
새롭게 브랜딩을 하신 거잖아요.
네. 음, 동네 분들의 픽을 받으면 되는 거예요.
불리한 점 없었어요?
동네 분들은 내가 자주 갔던 곳에서 최선의 선택지를 선택해요. 인지도로 선택하지 않아요. 구매력 대비 만족도가 그 사람들한테는 더 중요하죠.
커피를 잘 몰라도 누구나 원두만 좋으면은 쉽게 그 운영을 할 수 있나요?
네. 네. 제가 창업해드린 분들이 있어요. 저희 가족들이에요. 전혀 커피는 모르시는 분들.
아.
어떤 원두를 어떻게 사용해서 어떤 레시피 값으로 그 기계 안에 컨디션을 계속 관리할 수 있는 요령을 알려드렸을 때 그걸 아주 성실하게 예민하게 보시는 분이거든요.
음.
음.
어.
그건 굉장히 장사를 잘하고 계세요.
아, 그럼 여기서 펌, 여기서 펌이 나오는 거예요?
네.
어.
냉정하게 한번 마셔봐도 되겠습니까?
네. <laughs> 냉정하게 맛봐주세요.
예, 예.
어, 맛있네요, 커피가.
근데 이게 원두 차이예요? 뭐, 이게 기계만으로도 이렇게 될 수 있다고요?
어.
원두와 관리의 차이예요.
관리를 하면 어떤 관리를 좀 중점적으로 해야 될까요?
원두의 유통기한이 첫 번째고요. 그리고 기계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한 세척 활동이 있어요.
세척 활동.
네, 보통은 손을 놓으시죠.
아.
커피를 모른다는 이유로 또는 기기 제조사에서 말을 안 해줬다는 이유로 알아서 팔리겠지라고 하시는데 스며들듯이 매출이 떨어져요.
음.
생맥주도 포스 청소 잘하면은 그 집은 맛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런 개념인 거예요?
그런 개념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면은 좋은 원두 쓰고 청소 잘하고 이러면은
퀄리티가 유지된다는 뜻이에요.
음.
사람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런 면에서는 항상성을 유지하는 거죠.
<laughs> 마진율도 괜찮은지 궁금해요.
제가 봤을 때는 삼백만 원 팔았을 때 오십 퍼센트가 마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여기서 이제 매출이 높을수록 마진율은 올라가요.
사장님이 생각하는 월세 마지노선은 어느 정도까지가 제일 좋을까요?
흔히들 월세 백 이하에서 해야 된다고 해요.
음.
음.
하지만 백의 가치를 하지 않는 백도 있고요. 오십인데 백 가치를 넣, 뛰어넘는 장소도 있어요.
음. 음.
좋은 자리에 많은 임대료를 갖다 바칠 이유는 없다는 거예요.
음.
음.
장점을 발휘할 수 없는 곳이에요. 왜냐하면 빠른 서비스가 안 돼요. 뒤에 기다리는 사람 나갈 거예요. 잘 되는 곳에 간다고 오백 잔을 팔 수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 안에 있는 제빙기의 총 용량이 사 킬로그램예요. 사 킬로그램면 대략 스물다섯 잔이 나올 수 있는 양이에요. 스물다섯 잔이 연속으로 나오면 더 이상 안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럼 삼 분을 기다려야 돼요. 한 잔당. 연속해서 팔 수 없어요.
아. 아.
그래서 우리가 오피스 이런 곳에 추천하지 않는 이유예요.
어, 그러면 오히려 주택 상권 이런 걸 더 추천하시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기회가 훨씬 더 커진 이유는 주택 주변의 저렴한 임대료의 상가들에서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곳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아, 또 이런 점이 궁금해요. 어, 내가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나만 할 수 있잖아요.
네.
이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그 이유가 있을까요?
프랜차이즈 하실 생각도 없으시잖아요.
네, 프랜차이즈는 업의 본질이 유통업이거든요. 제조에서 유통을 싸게 할 수 있는 곳들이 프랜차이즈를 해야 맞다고 생각해요. 지속적으로 좋은 재료를 싸게 공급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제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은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해서 자리를 찾고 인테리어를 하고 내 맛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코칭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코칭을 들으신 분들이 창업을 원한다면 전수 창업으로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것과 할 수 없는 것의 차이를 구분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어, 요즘 뭐 창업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무인 카페를 해야 된다고 했을 때 무조건 골목상권?
저는 골목 상권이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기호의 차이일 것 같아요. 더 잘 되는 위치에서 경쟁을 하면서 수익을 내겠다, 그런 분들은 좀 감수하고서 좀 높은 월세로 가실 수도 있죠.
음.
그럼 거기에서 반드시 저가 프랜차이즈로 만나서 힘든 싸움을 이기셔야 될 거예요.
어. 음.
저는 힘든 싸움을 굳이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코로나도 좀 완화가 됐잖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무인 카페 전망이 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무인 카페 전망은 여전히 밝다고 봐요.
음.
기존의 개인 카페가 무인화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아.
같은 오십 잔을 팔았을 때 무인 카페는 충분한 수익이 될 수 있어요.
음.
여기가 제 여덟 번째 매장이네요. 여기는 특징이 앞에 도서관이 있다는 거고요.
어, 예.
도서관 안에 매점이 안 들어올 거라는 걸 알고 나서 아, 여기에 어떤 아이템을 장사를 하면 된다. 여기는 카페만 하지 않아요.
도서관 라면 써 있는데요?
네, 맞아요. 도서관에 앉아있는 저의 경험을 미뤄봤을 때는
예.
음.
어, 책을 펴면 일단 배가 고프기 시작해요. <laughs> 그걸 이제 채워주자. 그래서 여기 오면은 식사도 가능하고 음료, 디저트, 그 외의 간식들까지 여러 소비를 할 수 있는 라인업을 구성해서 객단가를 끌어올려보자라는 생각으로 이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음. 와. 어.
그런 인테리어입니다.
이거 막 초등학교 개구 짓고 좀 노는 애들이 몰래 이거 하나 이렇게 훔쳐가고 그런 경우는 없었나요?
네. 네. 그런 경우가 어떤 경우가 있냐면요.
<laughs> 요즘 워낙 많잖아요.
네. 아, 근데 가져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laughs>
오,
그런데 두 개씩 먹거나 하는 경우가 있어요.
두 개씩.
네. 근데 이거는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배가 고프니까 그런 거예요. 그래서 하나를 더 먹게 했어요. 하나를 더 먹을 수 있는 라면을 한정해요.
아, 그 스낵면으로?
네.
아.
양을 더 먹고자 하는 아이들의 만족도 줄 수 있지만 다른 로스가 나는 단가 높은 라면의 소비를 줄이는 효과도 있고, 이 면모를 어른들이 더 좋아하세요.
음.
왜냐면 어, 학생들을 위해서 이렇게 해주니 너무 고맙다, 이런 반응이죠.
어.
아, 어.
저는 저걸 만든 이유는 애들한테 배부르게는 해야 된다는 생각 때문이었고요.
어, 애 아빠니까.
또 아- 새아이 아빠니까.
아, 그, 그, 그렇기도 하고 저도 두 개는 먹어요.
어, <laughs>
이쪽은 이제 먹을 수 있는 공간인데 좌석을 너무 붙이지 않으려고 했어요.
어, 그 이유가 뭐예요?
이유는?
여기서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아.
네.
편안한 의자와 편안한 책상은 앉는 시간을 올리는 거예요. 업주들이 이런 불평들을 하세요. 카공족들
아.
음, 무인 카페는 막연히 생각했을 때 훨씬 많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골치 아프다. 아, 훨씬 쉽게 들어오죠.
그러니까.
음.
근데 그런 걸 카메라를 보면서 맘졸이는 업주들을 보는데요. 모든 원인은 내가 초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좀 편할 것 같아요.
음.
편안한 자리, 충전이 가능하고 엉덩이도 심지어 안 아프다? 아, 오래 앉아있다 가라는 환경을 다 만드는 상태잖아요.
아.
오히려 약간 불편할 수 있는 요소들이 회전율을 올리는데 그런 시도를 안 했다는 건 업주 책임이라고 보는 게 저는 합리적이라고 보죠.
음. 어. 음. 손님은 탓할 게 아니다.
네, 맞습니다.
뭐.
저는 콘센트도 만들지 않고요.
음.
와이파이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의자도 등받이가 없어요.
아.
테이블도 짧죠.
이게 다 철저한 계산이군요.
아.
네.
어, 그럼 하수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놓으면 막 안 오지 않을까? 지금?
그렇지 않아요. 왜냐면 유인할 수 있는 요소들이 그 외에 아주 매력적으로 많거든요. 재료와 맛과 가격과 그런 것들이 충분히 끌어당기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는 빼줘야 회전율이 오르죠.
음. 음. 어, 사장님, 이 기계들은 얼마 정도 하나요?
보통 이제 이 기계들은 이천만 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한 세트가.
음.
음, 검색해서 아신 거예요?
이 모든 건 제가 본사를 찾아가죠.
아, 이거.
검색에서 나오는 것들은 이렇게 보여주고 싶다만 나오는 거예요.
음.
음,
본사에 찾아가서 더 시, 심도 깊은 질문을 할 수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업주를 찾아가는 거예요.
음.
아, 경험자니까, 선배니까.
네, 네.
어.
업주한테 단점을 말해달라고 해보세요. 그러면 날것의 정보를 들을 수 있어요.
아.
이 정도면 되겠지라고 혼자 상상하시면 안 돼요.
그 진짜 그냥 실천을 하셨네요.
정보들은 널려 있죠. 뭐가 좋은 정보인가 판별은 내가 하는 거죠.
어.
음, 그러면 꼭 카페뿐만 아니라 뭐 치킨이든 피자든 뭐 한식이든 그냥 자기가 발로 뛰어야겠네요.
네. 네. 네, 언제나 내가 뛰어와야 되는 물건이 있다. 기계가 있다. 그 기계를 만드는 곳을 찾아가요.
음,
음. 이 무인
아,
음.
카페 마케팅 중요한가요?
무인 카페는요, 광고가 필요 없는 자리여야 돼요.
아, 그럼 광고 비용이 따로 들어가지 않겠네요.
저는 네이버 플레이스에도 올리지 않아요. 동네에서 사람들이 지나칠 수밖에 없는 위치를 골라요.
아.
그래야만 하세요.
무인 카페를 이제 아홉 개 운영하시잖아요.
네.
진짜 제일 장단점이 있다면.
제가 핵심적으로 제 노동력을 투입할 수 있는 시간의 여유예요. 커피 한 잔을 내리기 위한 나의 노동력이 들어가잖아요. 그 자리를 지켜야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무인 카페 지킬 필요가 없어요. 차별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시간에 내 시간을 더 쓸 수 있어요. 더 입지를 찾는다든지 더 좋은 간식을 사입해온다든지
음, 음,
음.
네.
그게 더 앞으로의 수익을 위한 핵심 노동인데 점포 안에 갇혀있으면 이걸 못해요.
음.
내 시간을 합리적으로 쓸 수 있다는 점이 엄청 장점이다.
음.
아, 그럼 남는 시간에도 계속 끊임없이 공부를 하세요.
네, 그럼요. 더 수익을 낼 수 있는 법, 그리고 다른 곳들이 잘하는 방법, 네,
음. 어.
음,
그리고 또 새로운 입지에서의 가능성, 이런 것들을 탐구하는 시간을 더 써요.
어. 아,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찾기가 힘든데 하나 말하자면 말썽 피우는 친구들 많이 염려하세요.
음.
도난, 난동, 이유 없이 시럽을 바닥에 뿌린다든지 이런
아. 아.
그런,
경우가 저희 샵에도 있었죠. 요거에 대해서 제가 팁 하나 말씀드릴게요.
네.
음.
제가 이제 경찰하고도 수없이 대화를 해보고 그 아이들을 직접 대면도 하고 부모도 만나본 결과예요. 이 아이들은 그룹이 있어요. 혼자는 그런 행동을 못해요. 그 그룹들은 어려운 곳은 오지 않아요.
아.
들어오기 어렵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어렵게 하는 그 요인이 뭐예요?
걔네들이 자주 오는 시간대가 있어요. 집중해서 그 시간을 관찰하시고 직접 나가셔야 돼요.
어.
쫓아내시든지 나의 새로운 어린 친구를 만든다는 마음으로 심도 깊은 대화를 하시든지.
어.
그럼 아 뭐야 왜요? 저 있을 거예요.
음.
뭐 이런 애도 있- 있지 않았어요?
네. 경찰을 무서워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촉법인 걸 너무 잘하는 친구들.
아.
와, 그걸 악용하는 게 진짜 있구나.
네네, 요런 건 잘라내셔야죠.
그 많은 구독자분들이 보시면서 한 대 퍽 맞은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아, 그럴까요?
네.
네, 마지막으로
네.
음.
우리 사장님께 편한 커피란?
제가 가장 들었을 때 기분 좋은 말이에요. 여기 편하게 들어올 수 있어서 좋다. 여기
아.
어...
있어서 너무 편하다. 기분 좋은 말을 상으로 써봤어요.
음.
아, 너무 편했습니다.
아, 네.
네.
편히 둘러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 지금도 대박 나셨지만 더욱더 번창하세요.
네. 네.
안녕!